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 요즘에 장마철에 밥도둑인 청양고추 어, 볶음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제가 팔을 다쳐 갖고요, 오른팔을 쓰질 못하기 때문에 왼팔로 할 수 있는 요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청양고추 이렇게 한 바구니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양파 큰 거 사분의 일 쪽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새우젓 크게 한 스푼, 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요거를 먼저 으쌰. 아, 제가 팔이 조금 불편해서 잘 안 열리는데요. 으쌰, 한번 해보겠습니다. 으쌰, 열렸어요. 네. 아유, 건강한 게 얼마나 감사한지 요즘 아주 더 실감이 난답니다. 네, 여기다가 먼저 양파 넣습니다. 제가요, 칼질을 할 수가 없어요. 왼손으로만 하니까 좀 잘 안 돼요. 그래서 큼직하게 잘랐거든요. 그래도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그리고 새우젓 넣습니다. 네, 새우젓 넣고 이제 갈을 텐데요. 이제 자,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저기 뭐야, 이게 저기 뭐라 그래야 되죠? 부셔트려야 돼요. 부셔트려야 돼요. 예, 칼로 다져도 물론 되겠지만 제가 칼로 다지는 거 전혀 못해서 믹서에다 해보겠습니다. 자, 순간 동작. 어, 워낙 크게 잘랐더니 잘 안 부서지네요. 자, 다시 한번 네, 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휴, 잘 안 부셔질라 그래요. 네, 어느 정도 부셔졌네요. 으쌰. 네, 어느 정도 부셔졌어요. 네. 안 부서진 놈도 있는 것 같은데 얘는 너무 커가지고 안 부서졌네요. 요거, 요거 부서뜨릴 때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릇에 덜어 놓고요.
예, 접시에 담았고요. 이걸 다시 또 고추를 넣어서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불편한 게 많은데요. 이해해 주세요. 예. 그래서 한번 또 터치를 해 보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네, 어느 정도 다 부셔졌네요. 네, 오, 굉장히 맵습니다, 지금. 네, 이 정도 부서졌으면 됐어요. 제가 이 부서진 걸 가지고 한번 볶아 보겠습니다. 자, 볶는 대로 <coughs> 이동, 이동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청양고추 어, 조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밥도둑이거든요. 요새 굉장히 예, 얼큰한 게 아주 맛있어요. 근데 제가 뭐든지 지금 오른팔 이렇게 다쳤어요. 오른팔 다쳐서 왼손으로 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한 거 좀 어색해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자, 들기름 넣습니다. 자, 들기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자글자글 끓을 때 제가 아까 양파하고 새우젓하고 이렇게 갈았어요. 양파 한 사분의 일 쪽하고 새우젓 큰술 하나 이렇게 갈았습니다. 이제 볶겠습니다. 이렇게 볶는 이유는요, 새우젓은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볶습니다. 그리고 청양고추하고 새우젓은 궁합이 딱 맞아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에 이렇게 맛있는 맛, 이것이 우러나요. 그 다음에 마늘을 넣습니다. 요 마늘에도 이렇게 기름에 볶아주면 맛있는 맛이 우러납니다. 예, 맛있는 맛이 이렇게 우러나요.
예, 여러분이 보시기에 제가 오른손으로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왼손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른팔은 제가 다쳐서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조금 어색하더라도 여러분들 이해해 주세요. 자, 그리고 청양고추 아까 이렇게 믹서기에 터치해서 갈아 놓았죠. 으깨 놓았습니다. 이렇게 막 부서뜨렸어요. 예. 아이고, 아까운데 이게 알뜰이 안 떨어지네. 조금 더 쏟아봐야지. 제가 알뜰해서 요거 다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한 소리 하니까 애로사항이에요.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조금 센 불로다가 지글지글 이렇게 볶아주세요. 야, 이렇게 볶아주면은요, 이게 진짜 밥도둑이랍니다. 아주 매콤한 것이. 그래서 이렇게 센 불에다가 볶아주면 여기 매운맛이, 예, 조금 이렇게 중화가 돼요. 이렇게. 그냥 끓이시는 것보다 이렇게 기름에다 달달 볶아주면 매운맛이 조금 중화가 된답니다. 좀 덜 맵게 하는 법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고추의 매운 성분이요, 면역성도 높여주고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우리 건강도 챙겨준답니다. 예, 요새 장마철에 밥도둑, 예, 요렇게 해서 볶아놨다가 밥을 비벼 잡수시면 아주 맛있답니다. 여기다 고춧가루를 넣는 거, 넣고 안 넣고는 이제 본인들 마음이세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러나 저는 고춧가루를 넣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료가 아주 간단하죠. 여기 고추가 거의, 음, 한 삼십 개 이상 들어간 것 같아요. 고추. 네, 그렇게 갈은 거고요. 그 다음에 붉은 고추는 하나만 넣었어요. 보기 좋으라고요. 예, 그리고 양파 사분의 일 쪽, 예, 넣었고요. 새우젓 큰 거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기름에다 달달 볶고 있습니다. 저는 들기름 애호가예요. 그래서 들기름에다 지금 볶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새파랗게 잘 볶아졌죠? 이제 여기서 지금 요 시점에서 간을 봐야 돼요. 간을 보겠습니다. 무진장 매울 것 같은데 기침 나면 어떡하죠? 그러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주 매콤해요. 어우, 매워, 매워. 여기다가 맛간장, 다시마 맛간장을 조금 넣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올리고당 조금 넣을게요. 단맛을 중화시키, 저 매운맛을 중화시키기 위해서 올리고당은 조금만 넣었습니다. 예, 이제는 완전 센 불로다가 볶아주면 됩니다. 예, 고추에서 이렇게 물이 생겨요. 예. 자, 이렇게 놓고 밥을 비벼 잡수시면 매콤하니 아주 맛있답니다. 예, 다 볶아졌어요. 예, 청양고추, 예, 이렇게 밥도둑 볶아 보았답니다. 제가요, 그릇에 담아, 담으면 좋겠지만 제가 왼손으로 담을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을 볼까요? 아, 간이 딱 맞아요. 완전 맛있어요. 예, 밥 비벼 먹으면 얼큰하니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청양고추 조림 완성입니다. 제가 왼손으로 했기 때문에요. 요거 덜, 이렇게 덜어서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네, 오늘은 청양고추 조림 밥도둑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는 새우젓에다가 청양고추를 넣어서 볶은 거예요. 새우젓에 청양고추는 아주 궁합이 딱 맞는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기름을, 들기름을 두르고 양파 갈은 것하고 새우젓 갈은 것을 볶았어요. 그 다음에 마늘을 넣고 같이 지글지글 볶으니까 거기서 양파 기름하고 마늘 기름이 나왔겠죠. 그 다음에 청양고추 다져 놓은 것을 이렇게 볶았답니다. 그, 그리고 나서 간이 안 맞으면 여기다가 다시마 맛간장 한 스푼 정도, 한 스푼 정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운맛을 조금 중화시키기 위해서 올리고당 한 스푼 넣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거든요. 장마철에 밥도둑, 네, 청양고추 이렇게 조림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완전 볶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이렇게 맛있게 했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예, 제가 이제 팔을 삼 개월 동안 이렇게 깁스 하고 있어야 된대요. 이 깁스 풀 동안에 요리를 잘 못해요. 그러나 왼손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바이. 음.